1차 함수 fx에 대해서 요것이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얘가 1대1 대응이야. 우리가 1대1 대응이려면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지. 일단은 하나도 빠짐없이 성립을 해야 되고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엮는 거랑 여기다 엮는 건 같아야 돼. 그래서 b는 바로 마이너스 3이야. 그치? 그리고 얘네들의 곱이 양수여야 돼. 근데 x 앞에 계수가 양수니까 a, b도 양수라는 조건을 갖고 시작을 해야 돼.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좀 쉬워지긴 하겠네. 근데 일단은 먼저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은 얘를 합성, 역함수 분배하기 전으로 한번 묶어보자. 어차피 똑같으니까 자리 바꿔도 똑같을 거고. 근데 이것을 우리가 진짜 합성하는 것보다는 이 역함수를 떨어뜨리는 게 좋아. 이 역함수를 없앤다는 건 바로 요 함수의 역함수랑 f 합성 fx가 같은 거야. 역함수 구할 때 요렇게 요 자리를 통째로 y로 바꾸고 x랑 y 바꿔서 역함수를 구해볼게. 그러면 4y는 x-6이고 따라서 y는 하고 정리하면 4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3이야. 바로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것의 역함수인 f 합성 fx가 되는 거야. 그리고서 이제 이 부분을 다시 이제 집어넣을 건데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. 그럼 f에 ax 마이너스 3 한 번 더 쓸게. 이게 일단은 얘고. 다시 한 번 더 요 자리에 집어넣어. A에 ax 마이 x 자리에 이걸 넣고 뒤에 마이너스 3. 그리고 전개해주면 a제곱 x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이 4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a제곱이 4분의 1이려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야. 근데 요 뒤에를 바로 계산하면 나오겠지. 얘네들이 같으면 요렇게 이거 넘어가면 플러스 2분의 3이 되겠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러면 여기서 이것도 만족하고 뒤에 상수항도 만족해. 그럼 다 찾았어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, b는 마이너스 3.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7인 답은 1번.